그러니까 저처럼 거의 반백수인 사람은 그냥 느긋하게 하루 종일 물건 검색해도 되거든요. 근데 여러분들은 다 바쁘시잖아요. 자기 어쨌든 뭐 회사를 다니시거나 아니면 자영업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그런 분들은 내 일하고 그 남는 시간에 짜투리 시간을 활용을 하셔가지고 물건을 검색하셔야 되는데 시간적으로 좀 촉박한 부분들이 있죠. 그래서 오늘은 저희가 이 주차 수업 진행하기 전에 이런 권리상 안전한 물건 빨리 찾는 방법에 대해서 먼저 좀 설명을 드리고 이 주차 수업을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물건이 개수가 어때요? 많아요? 적어요? 많아요. 그러니까 이게 요즘에 경매 물건이 역대급으로 많, 많은 시기예요. 그러다 보니까 내가 물건을 찾, 물건을 검색하는 데만 하더라도 시간이 굉장히 많이 소요가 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저처럼 거의 반백수인 사람은 그냥 느긋하게 하루 종일 물건 검색해도 되거든요. 근데 여러분들은 다 바쁘시잖아요. 자기 어쨌든 뭐 회사를 다니시거나 아니면 자영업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그런 분들은 내 일하고 그 남는 시간에 짜투리 시간을 활용을 하셔가지고 물건을 검색하셔야 되는데 시간적으로 좀 촉박한 부분들이 있죠. 그래서 오늘은 저희가 이 주차 수업 진행하기 전에 이런 권리상 안전한 물건 빨리 찾는 방법에 대해서 먼저 좀 설명을 드리고 이 주차 수업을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자, 지금 종합검색으로 들어왔어요. 종합검색으로 들어왔고요. 물건 종류를 다세대 빌라로 선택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지역은 서울로 선택을 해봤고요. 그리고 검색을 해봤더니 서울에 다세대 빌라 물건이 천칠백이십오 건이 있어요. 물론 이 중에서 내가 이제 금액대를 조금 내가 핸들링 할 수 있는 금액대로 조정을 한다고 한다 그러면 조금 더 줄어들긴 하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물건 양이 굉장히 많거든요. 일단 저희가, 저희는 어떤 식으로, 아, 저, 저 같은 경우에는 물건을 어떤 식으로 찾냐면, 첫 번째는 권리상 안전한 물건 위주로 먼저 찾아요. 그게 하나고요. 두 번째는 뭐냐면 권리상 위험한 물건을 별도로 찾아요. 두 개를 나눠서 찾는 겁니다. 그래서 권리상 안전한 물건 같은 경우에는 대충 봐요. 대충 봐요. 물론 이제 제가 입찰할 때는 꼼꼼히 보지만, 저희가 이제 물건을 선별해 내, 그 후보 물건을 선별해 가는 그 과정에서는 대충 봅니다. 대신 약간 권리상 위험한 것들, 이런 것들을 위주로 검색을 할 때는 꼼꼼, 그때부터 꼼꼼하게 찾아, 찾아봐요. 그래서 저희가 모든 물건을 찾으면서 꼼꼼하게 볼 필요는 없어요. 두 가지를 이원화하는 게 좋아요. 지금 제가 설명드릴 건 어떤 거냐면, 권리상 안전한 물건을 좀 빨리 찾는 방법이고요. 어, 지금 이제 그냥 우리가 일반적으로 검색을 하게 되면 천칠백이십오 건의 서울의 다세대 빌라 물건이 나오는데, 여기에 보시면 종합검색란에 특수물건이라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를 요 화살표 모양 아래쪽으로 된 거를 클릭하시면 풀다운 메뉴가 쭉 뜨는데, 여기에 보면 초보자 경매물건이라는 옵션이 있을 거예요. 이거를 선택을 하세요. 이거를 선택하시면 이게 뭐 프로그램적이긴 하지만 권리상 위험한, 위험하다고 판단되는 것들은 다 걸러지고 안전한 물건 위주로 나옵니다. 자, 이렇게 검색을 해봤더니 저희가 기존에는 필터링을 안 걸었을 때는 천칠백이십오 건인데 필터링을 걸고 나면 백이십 건으로 줄어들어요. 이 백이십 건에서 내가 그리고 이제 금액대를 저희가 또 선정을 하게 되면 더 물건은 줄어들게 되겠죠. 그럼 내가 효율적으로 권리상 안전한 물건들을 빨리 찾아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렇게 하게 되면 요거는 저희가 이런 식으로 옵션 선택을 한 거잖아요. 이런 식으로 다세대 빌라하고 내가 투자할 지역 선-, 선정을 하고 특수물건, 초보자 경매물건 옵션 선택하고 난 다음에 이거를 즐겨 쓰는 검색에 추가할 수 있어요. 이렇게 하게 되면 내가 나중에는 즐겨, 즐겨 쓰는 검색 그것만 거-, 선택을 하시게 되시면 모든 옵션이 이제 내가 기록한 그대로 빨리 검색을 하실 수가 있겠죠. 근데 이, 이렇게 옵션을 설정하는 거의 문제점은 뭐냐면, 일단 안전한 물건이 나오긴 하는데 너무 필터링을 많이 해서 실제 저희가 입찰 가능한 물건임에도 불구하고 걸러지는 것들이 있어요. 실제 그런 것들이 돈이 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어떤 식으로 하냐면, 옥션원의 물건 검색 기능 중에 보면 특수 검색이라는 게 있어요. 이 특수 검색이라는 건 뭐냐면, 그러니까 제가 특수 물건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죠. 기본적으로 소송을 전제로 하는 그런 종류의 어떤 권리들이 붙어있는 경매 물건은 특수 물건이라고 하는데, 이 특수 검색은 그런 물건 검색하라고 만든 기능이에요. 옥션원에서. 이거를 저는 좀 반대로 이용을 합니다. 그래서 특수 검색으로 들어가시고 다세대 빌라 선택하고 서울 선택을 하고요. 내가 이제 여기에 있는 것들, 여기에 있는 것들이 다 특수물건과 관련된 옵션들이에요. 여기에서 내가 안 들어갈 것만 체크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저, 저 같은 경우에는 임차인 관련해서는 선순위 관련해서는 안 들어갈 거란 말이에요. 선순위 관련된 것들을 체크를 하고, 이쪽에 보면 전세권만 매각되는 물건들이 있어요. 이건 뭐냐면 아파트가 나왔는데 전세권만 매각인 물건들이 있어요. 이건 어떤 거냐면 아파트가 나온 게 아니고요. 임차인의 전세권 권리가 나온 거예요. 내가 낙찰받아서 잔금 납부하면 아파트의 소유자가 되는 게 아니고요. 이제 임차인이 되는 거예요. 임차인. 이런 것들은 저희 아, 안 하겠죠? 이런 물, 근데 이런 물건들도 돈이 될 수는 있어요. 예를 들어서 전세에, 전세금이 내가, 내가 잔금 납부하면 가져올 전세금이 오억이야. 오억. 근데 내가 이걸 사억에 낙찰받아. 근데 그 계약 기간이 이제 육 개월 남았어. 그럼 육 개월 뒤에는 내가 전세 보증금 오억이잖아요. 이 오억 누구한테 달라고 하면 될까요? 집주인한테 달라고 할 수 있는 거예요.
이제 이것도 그래서 수익화 시킬 수 없는 건 아니긴 하지만 일단은 저희는 초보자니까 이거는 제외할 거고, 그리고 전세권만 매각되는 물건이 몇 년에 한 건씩 나와요. 몇 년에 한 건씩. 그래서 이거 안 들어갈 거고, 그리고 저희는 일단은 위반 건축물은 안 들어갈 거예요. 위반 건축물은. 그래서 이것도 클릭할 거고요. 그 등기부 권리 관련해서 선순위 권리는 안 들어갈 거예요. 그래서 선순위 가등기, 선순위 가처분, 그리고 예고등기는 얘가 앞에 있든 뒤에 있든 절대 소멸되지 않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안 들어갈 거고, 그리고 이제 일부만 매각되는 물건들, 나는 건물만 들어갈 건데 건물만 입찰하는 물건, 토지는 매각 대상이 아닌 것들 제외할 거고, 그리고 지분 입찰 물건도 저희는 안 들어갈 거예요. 그리고 여기에 보면 저는 유치권 있는 물건 안 들어갈 거거든요. 물론 저희 수강생분 중에도 유치권 있는 물건 들어가서 사전에 조사하셔가지고 정상적으로 대출받고 진행하시는 케이스들도 있긴 해요. 근데 저희는 일단 기본적으로 유치권 있는 물건은 안 들어갑니다. 이렇게 해놓고 선택 제외를 꼭 누르셔야 돼요. 내가 선택한 것들은 제외하고 보여줘. 이런, 이런 케이스들은 제외하고 보여줘라고 이걸 꼭 눌러주셔야 됩니다. 자, 저희가 기존에 이제 초보자 경매물건 옵션을 선택을 했을 때는 백이십 건 나왔죠. 백이십 건. 근데 이런 식으로 저희가 좀 번거롭지만 이렇게 하게 되면 물건이 이백이십삼 건으로 늘어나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초보자 물건을 했는데 물건이 너무 없어. 내가 들어갈 수 있는 물건이. 그러면 특수물건에서 여러분들이 그렇게 하셔가지고 검색을 해보셔도 돼요. 이제 문제는 이건 뭐냐면 할 때마다 해야 돼. 할 때마다. 즐겨찾기 옵션이 안 됩니다. 그런 부분들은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이런 식으로 쉬운 물건을 검색을 할 때는 저희가 대충 봐요. 일단은 물건 후보 추릴 때는. 왜냐면 일단 기본적으로 권리상 문제 없는 물건으로 추려졌으니까. 나중에 입찰할 때는 꼼꼼하게 봐야겠지만. 그리고 제가 이제 권리상 문제 있는 것들은 별도로 봅니다. 뭐 예를 들어서 마찬가지로 여기, 여기 보시면 경매 검색, 아, 테마 검색에 특수 검색이라고 있어요. 여기로 들어가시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특수, 이제 좀 약간 권리상 하자가 있을 만한 물건들은 대부분 임차인 관련해서 많이 봅니다. 임차인 관련해서. 그래서 그냥 대항력 있는 임차인 있는 물건만 보여줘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검색을 하는 거예요. 물론 여기다가 뭐 물건 종류, 아파트 선택을 하고요. 그리고 면적 선택을 합니다. 저희는 팔십오 이하만 할 거니까 팔십오 선택을 하고, 그리고 저희 단기 매도 할 때요. 단기 매도. 왜냐면 아파트 단기 매도 할 때 매매사업자로 단기 매도 하는데 팔십오 제곱미터가 초과돼 버리게 되면 건물 부분에 대해서 부가세 십 퍼센트를 추가로 내야 돼요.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 때문에 팔십오 이하로 할 거고요. 지역도 이제 돌아가면서 하는 거예요. 지금 실제적으로 단기 매도할 때 수도권은 좀 불가능하죠. 그래서 이제 내려가면서 부산 이런 식으로 해서 검색.
해서 이제 요 물건들만 보는 거예요. 팔십칠 건. 근데 지금 보면 요쪽에 아래쪽에 보시면 요런 식으로 유-, 유찰이 육 회 정도 된 거 있잖아요. 이게 만약에 그 명찰만 특수물건인 건데 괜찮을 물건이었다고 한다 그러면 분명히 누군가 받아갔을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굉장히 사실상 들어가 보셔도 굉장히 아, 왜 육 회까지 유찰됐는지 알게 되실 거예요. 이런 물건까지 저희가 볼 필요는 없잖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하냐면 그냥 보통 일 회 유찰된 물건까지만 봅니다. 그리고 검색을 하게 되면 물건 개수가 더 줄어들겠죠. 그럼 물건 개수가 서른여섯 건, 거의 절반 이하로 떨어져요. 그래서 이제 이런 물건들 들어가면서 보는 거죠. 들어가면서 보는 건데, 예를 들어서 저희는 지방 물건 들어갈 거예요. 지방 물건에 나홀로 해야 될까요? 굳이? 여러분 그건 있어야 돼요. 제가 허들이 있을수록 저렴하게 받을 수 있다고 말씀드렸죠. 근데 허들이 어떻게 보면 단점이거든요. 단점인데 그 물건이 단점만 있으면 안 돼요. 단점이 있지만 이거를 커버할 만한 다른 장점이 있어야 돼요. 그럼 지방으로 가실 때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나홀로는 좀 피하시는 게 좋겠다라는 거죠. 대단지. 그리고 만약에 지방 지역이고 구축으로 들어갈 거야. 구축으로 들어갈 건데 어쨌든 지금 지방, 지방이라는 거 허들 하나 있고 구축이라는 것도 허들 하나 있어요. 장점이 있어야 되거든요. 근데 그 상황에서 구축에서 일 층을 선택하면 매도가 될까요? 힘들어요. 다 단점만 있으면. 그래서 지방으로 가고 구축으로 간다고 한다 그러면 층은 기본적으로 일반층이나 로얄층으로 들어가시는 게 좋아요. 어, 그래야 장점이 있어야만 수요가 붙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보시면 요거는 딱 보더라도 나홀로잖아요. 패스하는 거, 패스. 그냥 패스, 패스 쭉쭉. 그리고 여기에 보면 얘도 지금 아파트 같긴 한데 동이 없죠. 뭐 백이 동, 이백일 동 없잖아요. 대단지가 아니라는 거예요. 나홀로라는 게 이거 패스하는 거예요. 여기 보면 삼백십사 동 있죠. 그럼 대-, 단지수가 된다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물건 위주로 들어가서 보는 거예요. 이런 물건 위주로 들어가서 내가 한번 살펴보는 거죠. 그래서 이제 요 선순위 임차인 관련해서는 제가 사 주차 때 또 부가적으로 설명하겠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권리상 쉬운 물건이랑 어려운 물건이랑 별도로 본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런 물건들 볼 땐 조금 내가 정신 차리고 집중해서 보는 게 필요합니다. 처음부터.